안녕하세요. 유성온천 족욕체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유성온천 족욕경험 센터는 유성온천역 7번 출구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가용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은 계룡 스파텔 근처의 공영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유성온천 족욕체험장특징은 유성온천 지구 내 도심 지역은 온천수가 흐르는 야외 족탕이 마련되어 있어 겨울에도 온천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유성온천 족욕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개인별 체질에 맞는 허브 족욕도 즐길 수 있어 모든 연령층이 연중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유성온천 족욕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온천 체험 시설이며 겨울에도 야외에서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. 또한 인근에 운석공원이 있어 볼거리도 풍부합니다. 이용하시는 분들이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갑순여사 95, Ray and Sung Kim과 함께 출국전 마지막 날 이벤트 스케줄로 대전에서의 추억을 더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